저거 마지막 아래 게 세금이래.
역시 똑똑하네.
맞지 않아? 클 대생 대한 잠사회.
준수 아빠 봐.
진짜 진짜 진짜. 한번 봐. 진짜 아빠 보래.
아빠 봐.
아, 없네.
뭐가 강시구나?
이걸 봐봐. 이건 뭐야?
얘는? 얘는 뭘까요?
얘는 좀 크다. 얘는 좀 신기하게 생겼다. Black ghost, black ghost. 허준의 동의보감.
종이보감 하나 있어. 귀엽다.
걔가 애벌레야. 이걸로 이런 거 만드는 거래. 아, 일로 와봐. 이거는 식물이잖아, 식물.
아빠 여기 애벌레 있어.
에휴, 다 죽었네. 어디가 움직여? 아, 움직이네, 얘는. 이렇게 실이 나오는 거야. 이렇게 실이 나오는 거야, 실.
귀여운데.
어, 작다. 되게 작다.
스몰. 탈피 맞췄나봐요.
오케이, 똑같까지만 했어. 내가 이건
똑같다.
저 옥수수가 있네.
똑같다.
뭐 떨어진 거, 바닥에 뭐 떨어진 거 있다.
똑같다.
이게 오딘가 봐.
어쩌라고. 아, 싫어, 봐봐.
엄청 크다, 그지? 일로 와봐. 한번 보자. 옥수수 있다. 이게 다, 이게 너무 아깝다.
안 먹어요.
아빠 너무 아파요.
일단은 오디를 좀 더 따.
아니, 아빠가 나 아프다니까.
아니, 따서 아빠 입에 넣어.
아니, 나가서 거기 손 씻고 있을게. 화장실.
어.
화장실 거기.
그거 가지고 우리 텐트 쪽으로 가서 갖다 놔.
아니, 저 텐트 쪽에 텐트에 있을게.
세 개지? 세 개잖아.
아, 세 개.
응. 물놀이 하고 있어. 뭐 나가서 발 잘 털어. 오디가 엄청 많아요.
근데 좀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아이고, 미안. 조심해야 되겠다.
아, 근데 별로 안 뜨거운데?
그래.
물 들어갔다 나와서 그런가? 어이, 김밥도 있네.
와, 나 헤딩하지 마. 와, 사실 아빠 없을 때 형이
봤어, 아빠가 아까 다.
너도 했잖아. 왜 너 안 한 척해?
그러기도 하고 또 형이 머리 헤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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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딩
응.
그러니까 공을 이렇게 잡고 머리를 탕!
헤딩 10번 연속했어요.
응.
네, 또 굴러가자요? 전 근데 해롱해롱 있어서 그때 누워져 있어서 바람 이게 진짜 속도예요. 아니야, 양은 배고파. 엄마, 양아.